이 영상 보신 분들 아무래도 항노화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항노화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과연 건강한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럴 때는 라는 거를 적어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노화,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모두가 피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피할 수 없다고 아무렇게나 그걸 맞이해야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죠. 남보다 더 천천히 건강한 몸을 유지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게 우리 모두가 해나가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적인 우리 장수 국가가 일본이잖아요. 일본이 굉장히 노인 인구가 많고 은퇴 인구가 많은 걸로 유명하죠. 그분들에 있어서 향노화라는 개념이 있어요. 충분히 그 노화를 향유, 즐겁게 맞이하고 보낸다는 거죠. 요즘은 슈퍼 에이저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결국은 이 노화라고 하는 거를 같이 나눔을 가지시고 그걸 충분히 건강하게 대비하시는 분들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특징은 체계적인 운동, 규칙적인 수면, 낮에는 천천히 활동하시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도 잘 하시면서 가벼운 운동을 루틴으로 만들어 주시고 밤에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는 거를 특징으로 하고 있거든요. 저도 사십 대 중반 넘어가면서는 자동차의 비유를 하는 것처럼 연식이 느껴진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동차도 일, 이 년 차 때는 고장 잘 안 나고 잘 굴러가잖아요. 그런데 사, 오 년 넘어가고 십 년 차 된 자동차들은 자꾸 정비소에 가야 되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노쇠지수가 점점 쌓이게 되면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개념인 거죠. 노화를 완전히 멈출 수는 없는데 저속 노화로 갈 수 있는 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로는 영양제를 선호하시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나 중국 같은 경우에 한의학의 영향을 좀 받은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양약에 대한 두려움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한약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약초를 그대로 복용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양약은 필요한 성분만 모아서 만든 거죠. 한마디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성분은 거르고 원하는 성분만 모아놓은 게 양약이거든요. 양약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더 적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약초나 천연의 무언가는 몸에 좋고 양약으로 대변되는 화학약품같이 느껴지는 그 무언가는 두렵고 라는 인식이 강하게 박혀 있는 것 같으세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의학 발달이 좀 더 빨랐어요. 좀 안 좋은 역사긴 하지만 일본이 오히려 의학적인 발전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실험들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환자분들도 한의의 의존보다는 양의에 대한 신뢰도나 이런 것들이 좀 깊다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분들 즉각적인 증상의 개선을 원하거든요. 모든 병이라고 하는 거는 갑자기 좋아진다는 건 어렵거든요. 특히 만성적인 질환은 더더욱이 그러하듯이. 그런데 병원 가면 흔히 그런 대사 많이 있잖아요. 빨리 좋아지기 센 약 주세요. 이런 것들이 의사들한테 다 부담으로 다가오거든요. 거기서 좀 벗어나면 아, 돌팔이다 이런 얘기 금방 듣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항생제 오남용 국가가 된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환자분들도 강하게 주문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수면을 보고 있으니까 불면증 치료가 갑자기 좋아진다는 거는 쉽지 않은데 환자분들이 나는 내일 당장 빨리 자고 싶다, 내가 원하는 시간을 자고 싶다, 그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약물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의사들은 누구나 그 약의 의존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생활 습관 개선 같은 걸 통해서 천천히 노력해서 좋아지기를 권해드리거든요. 근데 그게 빨리 안 이루어지니까 쉽게 좋아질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빨리 좋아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약을 많이 드시기 시작하고 여러 알 드시기 시작하시면서 결국은 약물 부작용, 더 안 좋은 치매 등 혹은 사망에 이르는 일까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나쁜 결과를 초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성이 병원을 너무 자주 옮겨 다니세요. 실제로 전문의들을 이렇게 가까운 데서 여러 명 만날 수 있는 나라는 사실 흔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한 곳에서 빨리 얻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바로바로 여기저기로 옮겨 다니는 닥터 쇼핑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통계를 보면 전체적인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병원을 찾는 빈도가 세 배 이상 높다라고도 해요. 이런 것들은 꾸준히 만성질환을 치료해야 되는 의사 입장에서는 나쁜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의사들도 요즘은 상술이 너무 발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빨리 옆 병원에 비해서 매력도를 높이려고 하면 정상적인 치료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마케팅 이런 것들에만 너무 치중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결국은 환자분들한테는 나쁜 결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똑같은 약을 이름만 다르게 붙여가지고 비싼 가격에 팔면 좋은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돈만 많이 드시는데 효과는 정작 보지 못하시는 일이 생기고 오남용의 문제도 같이 떠안게 되는 여러 가지 고충을 겪고 계신 게 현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약물에 대한 인식에 관련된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치매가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치료할 때 약을 드시면서 정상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데 설명서 읽어봤더니 별의별 무서운 부작용이 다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부작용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드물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집약해서 써놓은 건데, 그거 읽어보시고 두려워서 못 드시는 분들 저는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양약에 대한 거부감만 있으시고 정상적인 치료가 아니라 특별하게 누구만 섭취하는 식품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행동 이런 걸 통해서 치료 기회를 잃고 있는 경우들을 저는 많이 접하는 거죠. 양, 약은 싫어하시는데 식품 같은 영양제는 또 굉장히 좋아하세요. 한 움큼씩 아침에 약 드시는 분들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영양제 그러면 부작용이 없으실 것 같은가 봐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건강하게 저속 노화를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신체와 정신이 천천히 나이가 들도록 최대한 규칙적인 생활 습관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꾸준한 관리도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만성 질환을 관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만성질환 없으신 분들이 거의 없으시거든요. 대표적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 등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꾸준히 원칙적인 치료 방법을 통해서 치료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인지 예비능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뇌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쩔 수 없이 기능이 떨어지고 노화가 되잖아요. 더 심해져서 치매로 가거나 질병이 생겼을 때 자연스럽게 극복할 수 있는 회복성과 탄력성을 가지게 되는 거를 인지 예비능이라고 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일종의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뇌가 건강하고 문제가 없는 젊은 상태에서 열심히 저축을 해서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그걸 꺼내 써서 문제가 없는 뇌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이 인지 예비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강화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역시 운동이에요. 운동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한 항노화의 방법이잖아요. 하지만 이십, 삼십 대 시절처럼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해서 막 멋있게 만들고 이런 거를 치중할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운동의 빈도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주 오 일 정도 하루에 삼십 분만이라도 적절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유산소 운동 등을 통해서 규칙적으로 그 운동만 해 나가셔도 충분히 근육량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운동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역시 수면도 가장 중요해요. 낮에 운동하고 밤에 잠을 자지 않게 되면 운동한 효과가 충분히 나올 수가 없어요. 잠을 제대로 못 잤을 때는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증가되게 되면서 근육을 소실을 시키거든요. 한마디로 잠을 잘 자면 성장 호르몬 잘 나와서 근육 만들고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되면서 근육의 파괴를 막는 거죠. 운동 자체를 적당히 했을 때 꿀잠을 잘 수 있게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영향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머리 쓰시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아무래도 독서량도 줄 수도 있고 계산을 한다든지 이런 빈도가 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예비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계속 신문을 읽으신다든지 가벼운 계산, 가벼운 퍼즐 같은 걸 맞추시면서 지속적으로 인지기능을 유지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회활동이 떨어지면 머리를 쓰는 일도 당연히 줄 수 있지만 몸을 쓰는 일도 줄잖아요. 이 두 가지 밸런스가 같이 깨지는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이라고 하는 거는 인지기능을 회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낮에 학습했던 것이 충분히 깊은 수면에서 저장이 되는 역할을 하게 되고 또 밤새 뇌에서 쌓인 노폐물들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적어지거나 깨지게 되면 뇌의 어떤 인지기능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항노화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잘 해나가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대부분의 공통점이 잠을 규칙적으로 깊게 잘 주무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사회활동, 사람을 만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 은퇴하시는 분들의 가장 힘든 점들은 고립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소통이나 교류하는 거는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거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여러 가지 정서적인 것들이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꿈수면 상태에서는 감정적인 어떤 해소를 해주고 부정적인 감정을 낮춰주는 영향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잠이 부족했을 때 피곤하고 예민해지면 사람을 대하는 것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고 부정적인 감정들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또 내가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면 사람을 만나기가 싫어질 수도 있고 짜증이 날 수도 있고, 또 만났을 때 관계도 뭔가 껄끄러운 경우가 굉장히 늘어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드린 세 가지만 열심히 잘 해주시면 충분히 우리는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저속 노화는 역시 수면과 관련이 깊잖아요. 바람직한 수면 습관 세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자고 일어나는 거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너무 새벽 시간에 주무시거나 너무 일찍 일어나시거나는 피하시고 정상적인 패턴을 유지하세요. 나이가 드실수록 내가 잠을 조금 잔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쭉 패턴을 관찰해 보면 사회활동이 떨어지시면서 낮이나 저녁 때에 깜빡깜빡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게 총 합계를 보면 적은 양으로 주무시는 게 아닌데 밤에 주무시는 시간이 규칙성이 떨어지면서 내가 마치 조금만 자고 있다라고 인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규칙성을 강조 드리는 거거든요. 낮잠 자는 거는 최소화해 주시면서 밤 시간에 잠을 청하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잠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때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외출을 해서 걸음을 하셔서 몸을 깨워주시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냥 소파에서 가만히 있으면 어? 이 사람이 자기를 원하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잠을 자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밤에 자야 되는 잠을 끌어다 쓰게 되고 그게 전체적인 수면의 질과 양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게 돼요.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시는 거거든요. 요즘같이 추울 때는 온도가 되겠죠. 나이가 들수록 아무래도 따뜻한 걸 선호하시거든요. 실제로 잠의 중요한 부분은 체온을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너무 체온 높이는 형태로 주변 환경을 만들어 주시게 되면 오히려 깊은 잠에 가는 거를 방해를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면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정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깊은 잠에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은 적당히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우리 눈에서 밝은 빛을 자꾸 집어넣으면 밤이라고 인식하지 못해서 잠을 유도하는 물질들이 분비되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껌껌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취침 전에 가벼운 운동, 스트레칭을 통해서 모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훈련을 해주세요. 마음적으로 이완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육이 경직된 상태에서는 잠을 청하는 것도 어렵고 유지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근육이 이완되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되세요. 이 영상 보신 분들 아무래도 항노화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항노화는 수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과연 건강한 수면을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럴 때는 수면 일지라는 거를 적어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수면 일지는 뭐냐면 몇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일어나셨고 깼다면 몇 번을 깼고 몇 시쯤 깼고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적어주신다면 내 자신의 수면의 패턴이 파악이 되게 돼 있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파악해 보시는 거는 정말 적극적으로 권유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그게 혼자서 판단이 안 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같이 분석해드리고 함께 나누는 시간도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저속노화에 관심 많이 있으신 분들 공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